한국인인데 왜 체포하는 거죠? 프랑스 공항에서 한국 여권을 제시했는데도 갑자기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 내 인생이 뒤바뀌었습니다. 어머니와의 꿈 같은 여행이 악몽으로 변하는 순간이었죠. 심지어 제삼 국으로 강제 추방될 위기에 처했는데 그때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모든 상황을 바꿔놓았습니다. 프랑스 경찰들이 사색이 되어 갑자기 태도를 바꾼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충격적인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리투아니아 출신 마리나입니다. 동유럽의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지만 어린 시절은 그다지 따스하지 않았어요. 우리 가정은 겉으로 평범해 보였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아버지는 술에 의존해 살았어요. 그가 집에 돌아오는 소리가 들리면 온몸이 얼어붙었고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술에 취한 아버지는 때로 폭력적이었고 때로는 몇 시간씩 침묵에 잠기기도 했어요. 어린 나는 그런 아버지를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사랑하려 노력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런 상황에서도 항상 미소를 잃지 않으려 애쓰셨어요. 리투아니아의 혹독한 겨울처럼 냉혹한 현실 속에서도 어머니는 언제나 따스한 봄날의 햇살 같은 존재였습니다. 어머니의 강인함이 나에게 큰 힘이 되었어요. 열다섯 살 때 학교에서 돌아오니 어머니가 울고 계셨습니다. 항상 강했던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는 모습은 처음 보는 광경이었기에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버지가 술집에서 만난 여자와 함께 사라졌고 집에 있던 통장과 귀중품을 모두 가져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와 나는 서로를 꼭 안고 울었어요. 다음 날 아침 나는 어머니의 놀라운 회복력을 목격했습니다. 어머니는 평소와 다름없이 일어나 아침을 준비하셨어요. 아버지가 남긴 빚은 생각보다 훨씬 컸고 우리는 갑작스럽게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두 개의 일을 병행하셨어요. 낮에는 마트에서 일하고 밤에는 청소 일을 하셨습니다. 나도 학교가 끝나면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근처 카페에서 설거지를 하고 주말에는 시장에서 물건을 나르는 일을 했습니다. 손이 거칠어지고 매일 밤 허리가 아팠지만 어머니가 조금이라도 쉴 수 있게 하고 싶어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어머니는 내가 꿈꾸던 음악 레슨을 포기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고 싶어 했고 어머니는 그 꿈을 응원해 주셨어요. 경제적으로 더 어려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어떻게든 돈을 모아 나에게 음악 레슨을 계속 받게 해주셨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나는 성적 관리에도 최선을 다했어요. 낮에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저녁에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밤늦게 돌아와서도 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경제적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남긴 빚은 이자만 늘어갔고 어머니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어 갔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을 때 나는 큰 결심을 했어요.
음악대학의 꿈을 잠시 미루고 실질적인 대안을 찾기로 했지요. 리투아니아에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아버지가 남긴 빚을 갚고 어머니께 편안한 생활을 드리는데 한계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때 우연히 한국에서 외국인 노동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내 친구 카트리나가 한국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그녀에 따르면 급여가 리투아니아보다 훨씬 높았고 언어를 배울 기회도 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멀리 있는 나라여서 망설였지만 점점 이것이 우리 가족을 구할 유일한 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머니에게 이 생각을 이야기했을 때 처음에 어머니는 반대하셨지만 여러 날의 대화 끝에 결국 내 결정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내가 건강하게 지내겠다고 약속할 것을 당부하며 공항까지 배웅해 주셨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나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을 바라보며 불안과 기대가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 나라, 전혀 다른 문화 속으로 뛰어드는 것은 분명 모험이었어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인천공항의 규모부터 압도적이었고 주변에서 들려오는 한국어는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당시 나는 경기도에 있는 한 공장에 배치되었습니다. 전자제품 부품을 조립하는 일이었어요. 처음 몇 개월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루 십 시간 이상 서서 작업해야 했고 의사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아 자주 오해가 생겼어요. 향수병에 시달렸고 매일 밤 어머니가 그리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어머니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내가 보내는 돈으로 어머니가 조금은 편하게 지내실 수 있다는 생각에 다시 용기를 냈습니다. 나는 이를 악물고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한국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주말에도 쉬지 않고 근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힘들었지만 매달 어머니께 송금할 수 있다는 사실이 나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었던 한국 생활이 안정되면서 나는 이곳에서의 미래를 진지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질서 있는 사회와 안전함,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모습이 나에게 큰 인상을 주었습니다. 리투아니아로 돌아가는 것보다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꾸려나가는 것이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느꼈지요. 그리고 나는 한국 귀화를 결심했어요. 귀화 과정은 복잡하고 까다로웠습니다. 수많은 서류를 준비해야 했고 한국어 능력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 했으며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한 지식도 증명해야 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시험에 합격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귀화 허가를 받는 날 나는 법무부 사무실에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것은 단순히 국적이 바뀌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지요. 내가 칠 년 동안 쏟은 모든 노력, 겪었던 모든 어려움, 그리고 이겨낸 모든 도전이 이 순간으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한국 여권을 처음 받아들었을 때 나는 이제 진정한 한국인이 되었다는 자부심을 가졌어요. 그리고 칠 년간의 노력 끝에 드디어 아버지가 남긴 모든 빚을 갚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상환을 마치고 은행에서 빚이 완전히 청산되었다는 확인서를 받았을 때 나는 그 자리에서 벅찬 감정에 휩싸였어요. 얼마 후 어머니와의 대화 중에 우연히 알게 된 사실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평생 소원이 프랑스 여행이라는 것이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파리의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을 보는 것이 꿈이었다고 하셨지요. 하지만 힘든 생활 속에서 그 꿈은 점점 멀어졌고 이제는 그저 꿈으로만 남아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나는 결심했어요. 어머니에게 그 꿈을 선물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모든 빚을 갚은 이제 어머니와 함께 프랑스 여행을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께 여행 계획을 알렸을 때 처음에는 믿지 않으셨지만 나는 이 여행이 어머니께 드리는 선물이며 함께 그 꿈을 이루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드디어 출발 일주일 전 나는 리투아니아로 날아갔어요. 삼 년 만에 고향을 밟는 느낌은 묘했습니다. 여행 전날 밤 어머니와 나는 오랜만에 함께 저녁을 준비했어요. 리투아니아 전통 음식을 만들며 과거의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여행 가방을 들고 공항으로 향했어요. 비행기에 올랐고 얼마 후 나는 창밖으로 프랑스의 모습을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비행기가 샤를 드골 국제공항에 착륙하는 순간 우리의 꿈 같은 여행이 시작된다고 생각했어요. 승객들이 하나둘 비행기에서 내리기 시작했고 우리도 들뜬 마음으로 짐을 챙겨 출구로 향했습니다. 공항 내부로 들어서자 넓고 세련된 공간이 우리를 맞이했어요. 이제 입국 심사대를 통과하면 본격적인 여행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와 나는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렸어요. 드디어 우리 차례가 되어 심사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나는 자신감 있게 여권과 필요한 서류들을 제출했어요. 한국 여권이라 문제 없겠다는 생각도 들었지요. 그런데 입국 심사관은 별다른 표정 없이 서류를 살펴보더니 갑자기 무전기로 누군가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명의 공항 경찰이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설명도 없이 따라오라는 지시를 내렸어요. 이 이야기가 흥미롭게 느껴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공항 한쪽에 위치한 작은 방으로 안내받았습니다. 문이 닫히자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한 경찰관은 냉랭한 목소리로 우리의 입국이 거부되었다는 사실을 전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나는 무슨 문제가 있는지 물으며 최대한 침착하게 대화를 시도했지만 경찰의 표정은 더욱 경직되었습니다. 몇 분 후 다른 경찰관이 들어와 우리 여권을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한 경찰관이 드디어 입을 열어 우리의 신분에 의심이 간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한국 여권을 위조한 것이 아니냐며 이런 방식의 입국 시도가 많다고 했어요. 우리가 난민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완전히 당황했어요. 나는 자신이 한국 국적자이며 여권을 확인하면 된다고 설명했지만 경찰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리투아니아 출신이 한국 국적을 가졌다는 사실이 믿기 어려운 이야기라고 여겼어요. 경찰관은 프랑스가 더 이상 난민을 받을 수 없으며 이런 식으로 입국하려는 사람들이 많다고 단호한 태도로 말했습니다. 나는 그의 말을 듣고 완전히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는 난민이 아니었고 정당한 방법으로 여행을 온 것인데 이런 취급을 받는다는 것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경찰관들은 우리의 짐을 검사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물건을 하나하나 꺼내 살펴보며 마치 우리가 범죄자인 것처럼 대했습니다. 나는 분노를 느꼈지만 상황을 악화시키지 않기 위해 참았어요. 몇 시간이 지나도 우리는 여전히 그 작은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나는 마지막 희망으로 한국 대사관에 연락할 수 있도록 요청했어요. 한국 국적자로서 대사관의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었고 그들이 이 상황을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대사관에 전화를 걸기 위해 공중전화로 안내받았지만 그곳에서도 경찰의 감시를 받아야 했어요. 나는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눌렀고 다행히 한국어로 응대하는 직원과 연결되었습니다. 나는 최대한 침착하게 상황을 설명했고 도움을 요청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더욱 절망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경찰관 중 한 명이 몇 시간 내에 우리의 신원이 확인되지 않으면 제삼 국으로 즉시 추방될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머니는 더욱 나를 꼭 붙잡으셨고 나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경찰관은 지금이라도 솔직히 얘기하면 정상 참작을 해주겠다고 했어요. 경찰관의 말은 마치 우리가 이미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나는 이 상황이 현실이라는 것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러던 중 대사관에서 파견된 담당자가 조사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한국어로 인사하며 자신을 김정우라고 소개했고 내 신원을 확인하고 프랑스 당국과 협의 중이라고 전했어요. 담당자는 프랑스 당국과 대화를 나누었고 곧 우리에게 다시 다가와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 프랑스 관리가 다가와 죄송합니다, 마리나 씨. 당신은 프랑스에 입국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그 희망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문이 열리며 다른 경찰관들이 들어왔고 그들의 표정은 이전보다 더 엄격했어요. 방 안의 분위기가 순식간에 차갑게 변했습니다. 한 경찰관이 프랑스 관리에게 다가가 뭔가를 귓속말로 전했고 관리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몇 분 후 프랑스 관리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는 죄송하지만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다며 우리의 입국이 여전히 승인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삼 국으로의 송치가 결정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관들이 다가와 나와 어머니에게 포승줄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나는 충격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김정우 씨는 계속해서 항의했지만 경찰관들은 그의 말을 무시했어요. 포승줄을 채우는 것도 모자라 그들은 수갑까지 채웠습니다. 공항의 한적한 복도를 따라 이동하는 동안 나는 모든 감각이 마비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사람들의 시선이 우리를 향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지만 더 이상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분 후 갑자기 우리를 끌고 가던 공항 경찰이 우뚝 멈췄어요. 그는 무전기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집중하더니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무슨 일인지 물어볼 틈도 없이 경찰관은 갑자기 우리에게 묶여있던 줄을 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지금 이 이야기에 흠뻑 빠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나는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어요. 한국 대사관에서 온 김정우 씨였고 이번에는 그 옆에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은 한국 국적자들의 해외 보호를 담당하는 영사로 보였고 또 다른 한 명은 정장을 차려입은 프랑스 고위 관리처럼 보였어요. 김정우 씨가 나에게 다가와 깍듯하게 인사했습니다. 그는 정말 죄송하다며 요새 워낙 한국 위조 여권이 많아 다른 일들과 섞여서 프랑스 측에서 오해가 있었다고 했어요. 이제 모든 것이 해결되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도 하더군요. 하지만 경찰들은 여전히 미련이 남은 듯 어머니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경찰관이 대사관 직원을 향해 이 여성은 한국인이 아닌 거 아니냐고 물었어요. 김정우 씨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어머니는 대한민국 국민인 나의 직계 가족이며 그 또한 보호받아야 할 권리가 있다고 설명했어요. 나는 그 순간 한국 국적자로서의 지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만약 내가 여전히 리투아니아 국적이었다면 이런 상황에서 누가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었을까 생각했어요. 경찰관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더니 마지막으로 상급자와 통화한 후 결정을 내렸습니다.
경찰 책임자는 수갑을 풀라고 지시했고 곧 경찰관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손목을 옥죄던 수갑이 풀리는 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자유를 알리는 종소리처럼 들렸어요. 어머니도 수갑에서 풀려났고 그녀는 즉시 나에게 다가와 꼭 안아주셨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는 비로소 깨달은 듯 했어요. 내가 한국 국적을 취득한 것이 단순한 서류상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로 보호받을 수 있는 강한 힘이라는 것을요. 리투아니아에서의 어려운 시절과 한국에서의 고된 노력들, 귀화 과정의 모든 어려움이 이 순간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공항 경찰들은 이제 완전히 다른 태도로 우리를 대했어요. 이전의 냉정하고 의심 가득한 눈빛은 사라지고 대신 미안함과 당혹감이 담긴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지속적으로 사과의 말을 전했지만 나는 마음속으로 쉽게 용서할 수 없었어요. 김정우 씨는 우리에게 다가와 상황이 완전히 해결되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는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으며 프랑스 정부 측에서도 공식 사과와 함께 보상을 약속했으니 안심하고 여행을 즐기라고 말했어요. 공항을 나서기 전 김정우 씨는 내게 명함을 건네며 프랑스 체류 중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언제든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이십사 시간 대응이 가능하다고도 덧붙였어요. 마침내 공항 건물을 빠져나오자 파리의 선선한 공기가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태양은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어요. 어머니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주변을 둘러보셨습니다. 어머니의 눈에는 아직 불안함이 남아있었지만 이제는 설렘도 함께 깃들기 시작했어요. 이제 우리의 진짜 여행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겪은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 우리는 어머니의 오랜 꿈이었던 파리에 도착했어요. 어머니와 나는 손을 꼭 잡고 파리의 거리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앞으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아름다운 추억들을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도 인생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 끝에는 반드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에펠탑 앞에 서서 어머니의 행복한 미소를 보았을 때 지금까지의 모든 어려움이 의미 있었다고 느꼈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손을 꼭 잡으셨어요. 마리나, 내가 아니었다면 이런 꿈 같은 순간을 경험하지 못했을 거야. 고마워, 내 딸. 그날 밤 우리는 센 강변을 걸으며 빛나는 도시의 야경을 감상했습니다.
어머니는 마치 소녀처럼 기뻐하셨고 나는 그런 어머니를 보며 행복했어요. 우리는 일주일 동안 파리의 구석구석을 다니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 몽마르트르 언덕, 노트르담 대성당. 모든 곳이 우리에게 새로운 감동을 주었어요. 여행을 마치고 리투아니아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어머니는 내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우리가 함께 있었기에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었어. 내가 한국에 가기로 한 결정이 우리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구나. 나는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한국에서 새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후 우리는 그렇게 했어요. 어머니는 처음에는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 힘들어 하셨지만 곧 한국의 문화와 음식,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셨습니다. 오늘날 나는 한국에서 음악 선생님으로 일하며 내 꿈도 이루어가고 있어요. 어머니는 근처에 사시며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우리가 겪은 모든 역경은 지금의 행복을 위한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